고아 제2농공단지 내 산업시설용지 47필지 15만 3,709제곱미터에 대해 13일부터 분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구미시 주민참여 예산제 예산학교를 13일 고아 행정복지센터에서 가졌습니다. 제27회 환경의 날 기념행사가 8일 학서지 생태공원에서 열렸습니다. 경북 구미 강소 연구개발특구 이노폴리스 캠퍼스 스타트 캠프를 7일 금오공과대학교 청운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IT 수도 예스구미 시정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고아 제2농공단지 내 산업시설용지 47필지 15만 3,709제곱미터에 대해 13일부터 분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 6월 말 준공 예정으로 단지 내 근로자뿐만 아니라 주민들에게 쾌적한 휴식 공간과 안전한 근무 환경을 제공해 논공단지의 활력을 회복시킬 계획입니다. 단지 내 입주 가능한 업종은 식료품, 비금속 광물 제품, 금속 가공 제품, 기계 및 장비 등 16개 제조업입니다. 분양 가격은 제곱미터당 28만 4,230원으로 코로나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기업인들에게 재정 부담을 덜어주고 농촌 지역 경제에 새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구미시 주민참여 예산제 찾아가는 예산학교를 13일 고아읍 행정복지센터에서 가졌습니다. 찾아가는 예산학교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예산 운영 과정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높이기 위해 주민참여 예산제를 비롯한 예산 전반에 대해 설명하는 자리로 올해는 청소년 예산학교를 포함해 6회 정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예산학교에서는 지방자치단체 예산의 이해, 주민참여 예산제 개념, 구미시 재정 현황 등을 알기 쉽게 설명해 시민이 지역에 필요한 사업을 직접 제안할 수 있도록 안내할 계획입니다. 찾아가는 예산학교는 14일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15일 인동동에서 두 차례 더 열렸습니다.
제27회 환경의 날 기념행사가 8일 학서지 생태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박윤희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되새기고 탄소 중립생활 실천 확산의 의지를 담아 제27회 환경의 날 기념행사가 하나뿐인 지구, 자연과 조화로운 지속가능한 삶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실시되는 환경교육주간에 맞춰 다양한 행사로 준비되었는데요. 5개 환경사회단체 회원들과 시민 어린이 등 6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올해 세계 환경의 날 주제는 1972년 유엔 인간환경회의 주제인 하나뿐인 지구와 같으며 50년 전의 깨달음을 잊지 말고 지속하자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구미시도 이번 행사를 통해 자연과 조화로운 지속 가능한 미래와 하나뿐인 지구의 건강성 회복을 위해 시민 모두가 탄소 중립 실천을 함께하자는 취지에서 이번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전 10시 탄소 중립 실천 교육 및 캠페인과 환경정화 행사인 플로깅으로 학서지 생태공원 주변을 걸으며 시작됐습니다. 탄소 중립 체험 교실을 운영해 관내의 많은 어린이집, 유치원생들이 환경의 중요성도 듣고 체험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아이들이 에코백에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을 즐겁게 그리기도 하고 고사리 손으로 다육이도 심어봅니다. 하천 바닥에 퇴적된 오염물질 제거를 통한 수질 개선 용도로 쓰이는 이해 목공도 조물조물거리며 신나게 만들어 봅니다. 관내 기업체 환경 담당자, 초록별 상점, 아이쿱 소비자 생활협동조합을 중심으로 기업의 친환경 경영 홍보, 제로 웨이스트 실천 홍보를 통해 아이들이 재활용 생수팩에 그림도 그려봅니다. 커피 찌꺼기를 활용하여 만든 커피 클레이에 이쁘게 색칠하여 펜던트도 만들어 봅니다.
저희 자연사랑연합회에서도 비닐 사용을 자제하고 에코백을 사용을 권장하는 그런 귀여운 아기들과 함께 오늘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점점 더 우리 탄소를 줄이고 좋은 홍보가 되어서 다 활동에 참여가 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알루미늄 캔을 밟아서 배출할 수 있도록 캔 크러쉬 체험존을 준비하여 시민들에게 생활 속 올바른 분리배출을 독려하는 코너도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기상청 기상기후 사진전 전시를 보며 환경에 대한 설명을 듣는 아이들의 모습이 기특하였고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환경의 중요성과 함께 탄소 중립 실천이 생활화되도록 시민들의 지속적 관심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구미시정 뉴스 박윤희입니다.
경북 구미 강소 연구개발특구 이노폴리스 캠퍼스 스타트 캠프를 7일 금오공과대학교 청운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스타트 캠프는 지난달 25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한 이노폴리스 캠퍼스 선정평가에서 선발된 26팀을 대상으로 사업 이해도 증가, 창업 도전의식 및 동기부여, 프로그램 홍보 극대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구미 강소특구 사업 소개, 이노폴리스 캠퍼스 교육과정 및 일정 안내, 명사 특강, 참여자 네트워킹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노폴리스 캠퍼스는 예비 초기 창업자의 사업 아이템을 발굴하고 다양한 창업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조기 사업화 및 성공적인 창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역 특화 식품 개발 활성화 시범교육 쌀 가공 과정 개강을 8일 농업기술센터에서 가졌습니다. 8일부터 29일까지 4회에 걸쳐 실시되는 이번 교육은 참자연 음식연구소 신아가 소장을 초청해 우리 음식 연구회원을 대상으로 쌀 가공 과정을 활용한 라이스 스프 3종, 라이스 함박스테이크 등의 실습을 통해 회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역 특화 식품 레시피 개발을 통해 농촌 자원의 부가가치를 향상시키고 더불어 외식 산업의 활성화와 한식의 세계화를 위한 기반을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구미 시립상모정수도서관에서는 12일 영화에게 인생의 지혜를 묻다라는 주제로 도서관 지혜학교를 개강했습니다. 이번 강의는 8월 26일까지 계명대학교 이용훈 강사를 주임 교수로 총 12회 운영되며 영화 예술사에서 뛰어난 작품 감상 및 영화 속 인문학의 의미를 살펴보고 나만의 영화 비평집을 만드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도서관 지혜학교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도서관협회가 주관하는 신중년 세대를 위한 인문 심화 프로그램으로 올해는 시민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영화를 주제로 인문학의 가치와 철학을 살펴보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2회 교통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10일 구미시 장애인체육관에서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교통사고로 인한 장애인은 우리로서 끝나야 한다는 슬로건으로 장애인 인권과 교통사고 예방운동에 앞장선 분께 자랑스러운 교통인상, 용바상 수여와 기념사, 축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사단법인 한국교통장애인협회는 교통사고 피해 당사자로 구성된 국토교통부 사단법인 제1호 허가단체로 교통사고 예방활동과 교통장애인의 자립을 위한 재활과 복지 증진, 인권 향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진으로 전하는 동네 뉴스입니다.
비산동에서는 9일 청소년 지도위원들이 관내 업소를 대상으로 청소년 유해 환경 지도 단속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해평면에서는 9일 국가유공자 유족 두 가구를 방문해 국가유공자 명패를 달아드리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선주 원남동에서는 8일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이 관내 경로당을 방문해 화투놀이, 네일, 그림 색칠하기 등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모동에서는 9일 관내 저소득 홀몸 어르신들에게 정성스레 준비한 삼계탕과 밑반찬을 직접 전달하고 안부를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구미 시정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